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힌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엘리사의 이야기가 이어지다가 다시 왕들의 이야기로 넘어와서 오늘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유다왕 여호람과 아하시야에 대한 평가는 가히 부정적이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여호람이 이스라엘 왕 아합의 딸 아달랴와 결혼했고 아하시야가 그 소생이었다는 사실은 유다 측에서 볼 때 좋은 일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가 내리막길에 접어들어 약화되어 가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유다왕 여호람은 대오의 반란을 진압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왕 요람은 아람과 싸우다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국제적으로 강성하고 이름을 날렸던 오므리 왕조의 마지막이 가까이 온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역사에서는 아합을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그 이면에는 아내 이세벨이 있었습니다. 아합은 나름 엘리야의 쓴소리에 귀를 기울이긴 했지만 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사건을 보면 이세벨은 잔혹했고 아합보다 더 차가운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의 배교는 끝을 달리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에 아합과 이세벨이 있었다고 하면 남유다에는 여호람과 아달랴가 있었습니다. 아달랴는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었고 여호람의 아버지 여호사밧과 아합의 동맥에 의해서 남유다의 왕비가 되었습니다. 아달랴는 어머니 이세벨의 종교뿐만 아니라 그 잔혹한 성품까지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달랴에 못지않게 여호람 역시 잔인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호사밧의 장자였던 여호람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 뒤에 6명이나 되는 자신의 동생들을 모두 죽여버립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 흔히 있었던 왕위 찬탈의 비극을 막기 위해서 여호사밧은 여호람에게 왕위를 물려주면서 여호람의 동생들에게 재물과 성읍을 넉넉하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호람은 자신의 동생들을 자신의 잠정적인 적으로 간주하고 다 죽여버립니다. 여호람의 아내 아달랴 또한 피해 참극을 불러일으킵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의 가문을 벌하기 위해서 예후를 일으키셨고 예후는 아랍의 아들 요람과 이세벨을 차례로 죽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요람과 함께 있었던 아하시야 역시 예후의 손에 죽게 됩니다. 아하시야의 죽음을 전해들은 아달랴는 자신의 손주들이었던 왕의 씨를 모두 제거해버리고 자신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열왕기하 11장 1절에서 이를 기록하고 있는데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여기서 일어났다라는 말은 군사를 일으킬 때 쓰는 말입니다. 아들이 예후의 손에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군사를 일으켜서 예후를 쳤다면 아달랴의 행동은 얼마든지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달랴는 군사를 일으켜서 아들의 복수를 한 것이 아니라 아하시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죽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러한 아달랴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는 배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8장 26절에 보시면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라 이스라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누가 몇 세에 왕위에 올라 어디에서 몇 년 동안 통치했다라는 문구는 열왕기에서 왕을 소개할 때 사용하는 전형적인 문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특이하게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오므리의 손녀라는 사실까지 언급합니다. 이 오므리는 오므리 왕조를 일군 사람으로 아합의 아버지였고 군주로서의 능력은 탁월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열왕기 기자가 아하시야를 소개하면서 그의 어머니 아달랴를 언급한 것을 뒤에 27절에서는 아달랴가 아하시야 뒤에서 권력을 쥐고 흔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에 사위가 되었다라는 표현은 정확한 번역이 아닙니다. 아합의 사위는 아하시야가 아니라 그의 아버지 여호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위로 번역된 히브리어 하타는 사위, 신랑의 의미가 있긴 하지만 사실은 혼인으로 맺어진 인척관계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28절에서 언급은 어쨌거나 열왕기 기자는 아하시야가 그의 어머니 아달랴로 인해서 아합 가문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본문에서 아하시야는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연합하여서 아람 왕 하사엘과 함께 싸웠습니다. 혼인관계로 맺어진 동맹이었기 때문에 양국의 연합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역대하 22장 5절에서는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을 도운 것은 단순한 동맹관계가 아니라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랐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는 남유다를 통치하는 왕이기에 앞서 아합 가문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8장 29절은 이 사실을 더욱 명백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8장 29절입니다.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 왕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람과의 전쟁에서 요람 왕이 부상을 당하자 아하시야는 직접 이스라엘로 내려가서 요람을 방문했습니다. 아하시야는 한 나라를 통치하고 있는 왕이기 때문에 위문사절만 보내도 될 일을 자신이 직접 요람 왕을 찾아갑니다. 상식적으로 납득되지 않는 일입니다. 왕으로서 지켜야 하는 위치를 망각해버린 그런 아하시야의 행동에서 아하시야의 배후에 있는 아달랴가 어떤 사람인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달랴는 그의 어머니 이세벨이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의 남편 여호람을 부추겨서 남유다를 우상 숭배의 길로 몰아넣었고, 여호람이 죽자 이제는 아들 아하시야 뒤에서 모든 권력을 좌지우지하며 폭정을 일삼았습니다. 남편이 병들어 죽고 아들 아하시야마저 예후의 손에 죽자 이미 권력에 눈이 멀어버린 아달랴는 군사를 일으켜서 예후를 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손자들을 비롯한 왕의 씨를 모두 진멸하고 스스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하시야 왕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아하시야는 그의 어머니 아달랴의 영향을 받아서 철저하게 아합 가문의 사람으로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왕이 지켜야 하는 그런 위치를 망각하고 어머니의 손아귀에 놀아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하시야의 어리석음은 그의 아들들까지도 죽음으로 내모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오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이기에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통치되어야 하는 나라가 이제는 이방 여인의 손아귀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인의 나라로 전락하게 된 것은 사리분별을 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왕 아하시야 때문이었음을 오늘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계속되는 악은 그 원인이 있습니다. 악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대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올바른 분별력을 구별해야 합니다. 아합의 길로 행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똑같이 아합 집안의 사위가 되었지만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여호람의 잘못이 아하시야에게 그대로 이어지는 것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늘 하던 대로 하면 눈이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경계하지 않으면 자연스레 앞세대의 잘못을 반복하고 맙니다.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질문하면서 심각한 위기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리석은 아하시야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왕의 위치를 망각하고 자신이 있을 필요가 없는 자리에 있다가 허망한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여인의 소나기에 놀아나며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함에 부족함이 없도록 분별하는 영을 허락하시고 그 위치에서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로 이웃을 섬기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